안녕하세요. 뉴스 놀이터입니다. 자, 이번에 이휘재 씨 아내, 자, 플로리스트로 일을 하시는 분이죠. 문정원 씨 인스타그램 근황에 대해 전해드립니다. 또 문정원 씨 쌍둥이 아들 서언 서준에 관한 짧은 사건입니다. 자, 플로리스트 일을 하는 문정원 씨는 최근 자신이 인스타그램에 댓글란에 의미 없는 댓글들이 여러 개 보였다고 합니다. 자, 네티즌들이 탐정 추측으로는 쌍둥이 아들인 서언이와 서준이 한 걸로 추측하고 있습니다. 자, 십 일 이휘재의 아내 문정원 씨 인스타그램을 통해 이런 글을 게시했습니다. 나는 생일자 친구 따라간 곳에서 얼음 장미로 대리 만족 중. 이러고 예쁜 얼음 장미 사진이 게재되었습니다. 자, 네티즌들이 사진을 발견하자 뭐 너무 예쁘다, 얼음 장미란 것을 처음 봤다고 뭐 이런 감탄 댓글을 달아줬는데요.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문정원 씨 아이디를 통해 데데 데시데 데데데데데 등이 의미 없는 댓글이 올라온 것입니다. 자, 네티즌들의 추측은 혹시 서준이니? 서준일까? 어, 라고 질문이 댓글을 달았는데요. 댓글을 쓴 사람은 문정원 씨 쌍둥이 아들 서언이와 서준으로 추측, 추측됩니다. 아마도 핸드폰을 가지고 놀다가 그냥 또또또또또 치고 확인을 눌렀겠죠. 자, 그리고 지금 이 댓글이 없어졌습니다. 참 재미난 에피소드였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